춤추는 거야?
엄마, 엄마, 나 여덟 살 잘해.
응?
다정하게 시켜 먹지 마.
뿔이 있거든.
뿔은 입천장 뒤에 그 뿔 찌를 수도
찌를 수 있어요. 뿔은 조심해야 돼.
생일 축하합니다.
이모 이거 봐요. 제가 한번 뛰어볼게요.
오, 안 가네요.
우와, 엄마 이거 봐봐.
우와.
이거 봐.
우와.
엄마 사진 찍어줘.
응. 이거는 영상입니다. 비디오예요. 사진 아닙니다. <laughs> 저기 들어가세요. 사진이 아닙니다. 사진이 아닙니다.
와. 어때? 내 무지개 하. 이거 봐봐.
오, 희연 엄청 잘한다.
서연아 봐봐.
라면 쪽이가.
아니, 먹고.
아이고. 아, 짐이.
네? 진짜 웃기네요.
아빠. 엄마. 엄마, 엄마는 먼저 보고 있어.
응? 알겠어.
보다 내 차례예요. 근데 내 차례인데. 자, 저기
아, 보고 있을게. 지금 저희는 고성 공룡 엑스포를 가고 있는데요.
와, 희준이 잘하는데. 희준아, 입마개 뭐야? 입마개 뭐야?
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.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볼 솜사탕. 훅훅 불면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.
네, 들어가십시오.
이거 눈이 먹고 있어. 이거 봐봐.
아, 준아 이것 봐. 오. 오, 우와. 우와.
유진아 왜?
뭐 무서워?
아니야, 뭐가 아, 스테고사우루스야.
했는데.
와우, 봐봐요.
암모나이트, 파리.
오, 오.
화났다, 화났다.
화났어.
뭐야? 아, 여기도 태어났다.
아, 이거 귀엽다. 얘 너무 귀여워.
태어났다.
같이 가야지. 같이 가.
아,
와, 그냥 생차에도 이렇게. 대박.
어, 나. 어, 무서워?
쟤는 뭐? 하나, 둘, 셋, 넷, 개다.
혹시 무서워?
다섯 개다.
우민이 형은 무서운 것 같은데.
에이, 설마. 우민이 형아가 어떻게 무서울 수가 있어요. 꽃이 예쁘다.
어, 되나?
공룡 보러 갈 때 그때요. 아빠, 아빠, 차에서 아빠, 어, 아빠. 어, 몇 개인지 셌는데 근데 어, 숫자 육이라 했어요. 봐봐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아니, 내가 일곱 개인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 개.
일곱 개.
아닌.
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 이렇게 해야지.
바다에 가면 바다에 난, 난 물속에 나가고 있어. 나, 나, 나,